안녕하세요. 제주코딩 베이스캠프의 이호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깃허브 베이스캠프라는 강의로 함께하게 될 텐데요. 이 강의는 우주에서 가장 쉬운 GitHub 강의를 지향합니다. 쉬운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쉬운 거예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내용들은 다루지 않습니다. 이 강의의 모든 내용들은 위니북스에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구글에서 위니북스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셔도 좋고요. 여기에 들어오셔서 깃허브 베이스캠프 책을 클릭하시면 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강의는 GitHub을 처음 접하는 디자이너, 기획자, 개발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GitHub을 접해보신 분이라고 한다면 이 강의가 너무 쉬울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강의가 아니라 이 다음 강의인 알잘딱깔센 GitHub 강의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개발자뿐만 아니라 다른 직군의 분들도 GitHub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능한 쉽게 풀어드리려 노력한 강의이고요. 필수적인 내용 외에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교안을 먼저 보시고 내가 원하는 내용이 없다라고 하시면 이 다음 강의로 넘어가 주세요. 저희 회사, 그러니까 위니브는요, 비개발자 직군분들도 GitHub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위니브 비개발 직군 GitHub 세미나에 기초를 두고 있어요. 자, 이 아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의도에서 이 강의가 나왔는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개발자는 굉장히 쉽게 다루는 GitHub를요, 초급자나 디자이너나 기획자분들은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여기 GitHub 도전했다가 장렬하게 실패한 영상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 하나하나가 친숙하지가 않고 유아이도 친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일반적으로 GitHub 강의한다고 한다면 명령어를 가리키잖아요. 근데 그런 명령어들도 익숙치가 않은 거죠. 나는 클릭 클릭 클릭해서 파일 올리고 싶은데 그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강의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것도 영상입니다. 유튜브 영상이에요. 사내 세미나를 할 때 가장 중점을 뒀던 것은 그런 명령어를 치지 않고 클릭 클릭 클릭으로 파일을 올리고 수정하는 방법 등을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 강의는요, 완전히 비개발 직군만을 위한 강의는 아니고요. 뒤에 부분에는 GitHub을 처음 접하는 개발자를 위한 기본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강의가 공개되는 것까지는 이 앞에 일 장이고요. 이 장 같은 경우에는 이 일 장과 함께 유료로 공개가 됩니다. 일 장은 유튜브에 무료로 공개가 되고요. 나는 글로도 충분하다 하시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